예비사위 사무실에 갔다가 들은 충격진실. 반듯해 보였던 회계사 예비사위와 당장 헤어지라고 소리쳤습니다. 몇 달 전 예비사위를 소개받았어요. 공인회계사의 밝은 인상, 딸도 그 옆에서 참 행복해 보였습니다. 우리 딸 좋은 사람 만났구나. 그렇게 믿었어요. 얼마 전 근처에 일이 있어 잠깐 인사차 그의 사무실 앞에 섰습니다. 문을 두드리려는 순간 안에서 들리는 통화 소리, 화면을 톡톡 두 번 누르면 내용이 계속됩니다.
아, 결혼? 조만간이지. 재산파 끝? 장인어른이 글쎄 건물에 예금에 애법 있더라고. 외동인데 어차피 다 내 거 아니겠냐?
순간 심장이 내려앉았어요.
사랑은 무슨, 이번 결혼은 투자지 임마. 내가 또 순진한 여자 컨트롤의 신 아니냐?
그 순간 상처받을 딸의 모습과 망가진 미래 모습이 상상됐어요. 그날 집에 돌아온 나는 진실을 말하며 딸에게 단호하게 말했어요.
그 사람과 결혼 절대 안 된다.
며칠 뒤 딸이 날 부르며 말했어요.
아버지 말이 맞았어요.
나는 딸을 안아주며 말했습니다.
그래, 운명이 우리를 도왔구나.
제가 뿌리를 잘 끊었다면 좋아요, 공감 응원해주세요.